자, 신강신약의 판별법을 보겠습니다. 사주의 강약은 어떻게 분별하며 어떤 종류가 있는가를 알아보면 사주의 강약은 크게 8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데, 자, 이거는 밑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신강 4개, 신강한 사주죠. 신강한 사주가 4개, 신약한 사주가 4개, 이렇게 해서 아마 8개를 이야기할 거예요. 자, 먼저 신강사주 보면 왕한 사주와 강한 사주를 합쳐서 신강한 사주로 판단한다. 신왕한 사주는 첫째 일간이 등령과 득세를 함께한 사주. 우리가 등령, 득지, 득세 이 세 가지 가지고 판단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먼저 등령과 득세를 함께한 사주, 등령과 득세를 함께한 사주. 둘째, 등령과 득지를 함께한 사주. 적어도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죠. 그 다음 셋째, 일간이 득지와 득세를 한 경우. 결국은 다 경우수로 말하면 다 두 개씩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등령, 득지, 등령, 득세, 득지, 득세. 그렇잖아요, 지금. 그리고 넷째, 일간이 등령과 득지와 득세 세 개를 다 함께 한 경우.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또는 세 개 한 경우. 세 개 한 경우는 제일 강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함께한 경우는 가장 강하다. 힘이 세다고 봐야 한다. 자, 신왕한 사주가 그렇고요. 신왕한 사주. 신강한 사주는 일반적으로 사주팔자에 자신이 생하는 오행이 많은 것을 말한다. 자, 신강하면 뭐예요? 종강하면 뭐예요? 강하게 키운 건 누구죠? 어머니로 했죠. 자신을 생하는 오행이 뭐예요? 인성이죠. 인성이 많은 경우에 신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째 일간이 등령한 사주, 둘째 일간이 득세한 사주, 셋째 일간이 득지한 사주를 말한다. 그래서 자신을 생하는 오행이 많은 것을 말할 때, 그렇죠. 그래서 자, 우리가 아까 앞에서 종종 이야기할 때, 자, 종강은 뭐라고 했어요? 종강은 강하니까 인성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 종왕은 뭐라고 했어요? 비겁이 많다고 했어요. 비겁이. 이거 뭐예요? 세력이에요, 세력. 그렇기 때문에 신왕. 자, 신왕은 뭐예요? 세력이겠죠. 세력이기 때문에 앞에서 이야기했던 등령, 그 다음에 득지, 그 다음에 득세 세 개를 다 이야기한 거겠죠. 그래서 이 세 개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전체 모이면 뭐예요? 무리를 이룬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신왕이라고 보고, 신강은 뭐냐면 인성이 위주로 되어 있는데 뭐 하나만 있는 경우, 등령을 했거나 득세한 경우나 득지한 경우 이런 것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신왕은 무리, 등령, 득지, 득세가 각각 무리를 이룬 경우. 신강은 강하니까 인성인데 그 인성이 위주로 되되 등령을 했거나 득지를 했거나 득세를 했거나 어쨌든 인성 위주로 된 경우 이것을 우리가 신강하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보통은 그냥 우리가 혼동해서 쓰고 있죠. 저부터도 혼동해서 쓰고 있어요. 신강한 사주 할 때 이거 인성이 아니고 뭐 등령을 해도 등령 득지해도 우리가 신강한 사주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신강한 사주, 신강한 사주 그렇게 꼭 구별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구별한다고 하면 신앙은 등령, 득지, 득세 중에 이게 두 개 이상이 결합된 거, 신강은 인성 위주로 되는데 등령, 득지, 득세 중에 하나가 된 거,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굳이 억지로 나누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가장 강한 건 뭐예요? 등령, 득지, 득세죠. 최강, 등령, 득지, 득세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중강은 뭐죠? 등령이 있어야 되겠죠. 등령. 자, 등령이 뭐다? 50%를 먹고 간다고 그랬죠? 자, 등령이 뭐죠 이게? 월지잖아요. 월지. 그러니까 월이니까 뭐예요? 조후의 개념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등령은 반드시 된다. 최강은 3개, 등령, 득지, 득세 다니까. 그 다음에 중강, 강은 뭐다? 전부 등령은 돼 있어야 된다. 등령은 돼 있어야 된다. 그런데 중강은 뭐다? 득세 했으나 실지한 사주. 자, 강사주는 득지했으나 실산 사주. 좀 이거 의아하네요. 의아하네요. 순서가 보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확히 말하면 등령, 득세, 득세, 그 다음에 득지. 이렇게 했을 때 순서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세 개 다 있으면 뭐다? 최강. 그 다음에 등령하고 득세하면 뭐다? 중강. 그 다음에 등령하고 득지하면 뭐다? 강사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 두 개만 있다는 거죠. 두 개만 이렇게. 두 개만. 세 개 다 있으면 최강, 등령, 득세하면 중강, 그 다음에 등령, 득지하면 강사주. 그렇죠? 그 두 개인가 나머지는 못 얻은 거죠. 이렇게 되는 경우 약병강, 약이 약한데 강한 사주로 변한 거, 신령이 있다. 원령은 없는 거예요. 원령은 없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된 거. 그럼 이제 이해하시겠죠? 자, 우리가 순서는 뭐다? 등령, 득지, 득세 이렇게 보통 이야기하는데 이 순서대로 말하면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순서대로 말하면 자, 득, 영, 그 다음 뭐예요? 득, 세, 그 다음 뭐죠? 득, 지. 이 세 개를 놓고 본다는 거죠. 이렇게 영, 세, 지 이렇게 놓고 보고 세 개가 다 있다. 최강이겠죠. 그 다음에 등령하고 득세가 있다. 두 개가 있고 요건 없다. 그 뭐죠? 중강. 그 다음에 등령하고 득지만 있다. 그럼 뭐다? 강사주. 그 다음에 약변사주는 뭐다? 이게 약변은 요게 약변강은 요게 없는데 요거만 있다는 거죠. 요거만 있는데 이렇게 됐다. 그러면 경우수로 나눠버리죠. 그쵸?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요 득세, 아니 등령, 득세, 지, 득지 이렇게 순서로 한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세력이 더 센 걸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세 개가 전부 모였다. 최강. 중강은 뭐죠? 앞에 그 두 개. 그래서 등령, 득세. 그 다음에 강. 뭐다? 등령하고 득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강하려면 기본적으로 등령은 해야 된다는 게 결론이죠. 등령은 기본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등령을 못하고 득세, 득지만 됐다. 등령은 안 돼 있고 이 득세와 지만 돼 있다. 그럼 뭐다 이거는 약변강이다. 그죠? 약변강. 약한데 강으로 변했다. 그 말이죠. 이해하시겠죠? 세 개 다 최강. 등령, 득세, 중강. 등령, 득지, 강. 그 다음에 등령 없이 득세, 득지가 모여있는 거는 뭐다? 약변강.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외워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외울 필요가 없을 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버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등령, 득세, 득지 이렇게 순서대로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신약사주를 보겠습니다. 신약사주는 몸이 약한 거죠. 몸이 약한 거. 몸이 약한 건데 쇠한 사주와 약한 사주를 합쳐서 신약한 사주로 판단한다. 약한 사주는 첫째, 일간이 신령한 사주. 둘째, 일간이 실세한 사주. 셋째, 일간이 실지한 사주. 이게 약한 사주예요. 약한 사주. 쇠한 사주는 첫째, 일간이 신령하고, 쇠한 사주는 첫째, 일간이 신령하고 실세를 함께 한 사주. 이건 정말 쇠한 사주겠네요. 약. 자, 이건 굉장히 순서가 약한 것보다 더 한 게 쇠한 거예요. 쇠한 거. 쇠한 거. 실세한 경우. 그 다음 둘째가 일간이 신령하고 실지한 경우. 그 다음에 셋째가 일간이 실지하고 실세한 경우. 넷째가 신령하고 실세하고 실지 함께한 경우. 그렇죠. 자, 그러면 가장 약한 사주는 뭐겠어요? 신령, 실지, 실세한 사주겠죠. 자, 이것도 순서대로. 자, 우리가 강은 뭐였죠? 강은 등령이었죠. 0, 0. 그 다음 뭐였어요? 세였죠. 세. 그 다음 뭐였어요? 그 다음에 지였죠. 이 순서대로 이렇게 컸었잖아요. 그러면 쇠한 것도 마찬가지겠죠. 이거부터 먼저 이래야 되겠죠. 자, 보면 최약사주는 요 세 개가 전부 합친 거. 이게 최약이에요. 반대로 이 세 개가 다 합쳐졌으면 뭐예요? 최강이 되죠. 최강. 최강. 자, 중약은 뭐냐면 신령, 신령. 자, 영은 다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실세스나 득지한 경우. 요것만 득지했단 말이죠. 그러면 아까 요 두 개가 뭐였으면 뭐예요? 아까 중강이라고 그랬죠. 중강. 서로 대응하죠. 이번에는 등령, 등령, 득세가 아니라 신령, 실세가 돼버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약한 사주. 자, 신령했으나 실지한 경우. 그렇죠. 이게 약한 사주예요. 그럼 뭐다 이거는? 그러나 득세한 사주. 이거. 자, 그 다음에 강변약. 강했지만 약해버리는 거 뭐냐면 등령은 했으나 실지 실산 사주로서 강화 위약이 되어 신약으로 보는 경우. 아까는 신약이 등령이 없었죠. 근데 여기는 등령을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등령, 그 다음에 득, 세, 득지 이렇게 세 개를 놓고 볼게요. 자, 반대로 신령, 실세, 실지 이렇게 놓고 볼고요. 그러면 자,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최란 말이 붙다. 최강, 최약 하면 뭐예요? 최강은 세 개가 다 있는 거. 등령, 득세, 득지한 경우. 이게 최강이에요. 그 다음 최약은 뭐예요? 신령, 실지, 신령, 실세, 실지한 경우죠. 그 다음에 중강이 있었죠. 중강은 뭐였었죠? 등령 득세였어요. 중약은 실령 실세겠죠. 그렇죠? 쉽죠? 그 다음에 강사주가 뭐였었죠? 중강이고 강사주는 이거 빼버렸죠. 등령 빼버리고 득세 득지한 경우였죠. 아니죠. 등령 득지였죠. 자, 이게 세 개가 등령 득세 득지가 최강, 등령 득세가 중강, 등령 득지, 등령 득지가 강사주였어요. 그래서 등령 득지였죠. 여기서 등령 득지. 그러면 실지 약사주도 실령 실지겠죠. 똑같은 구조네요. 지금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약병강. 약병강이 뭐였었죠? 자, 요거 등령은 빼버리고 득세 득지만 그랬었죠. 득세 득지. 그래서 이런 경우 되는데 강병약은 등령은 했으나 실지 실산사죠. 이런 경우는 강화위약이 된다. 강화위약이 됐습니다. 근데 등령했는데 어떻게 이게 신약으로 보죠? 등령했는데. 등령을 했기 때문에 강으로 봤어요. 그런데 약으로 바뀌었다. 강화위약, 강한 것이 약한 것으로 되었다. 근데 우리가 등령을 해버리면 기본적으로 50%는 가기 때문에 중간은 가는데 이걸 약하다고 할 수 있을까? 이건 좀 아리송합니다. 이거는 아리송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한 번 더 또 기회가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여기 나오네요. 사주 강약 구분의 8대 원칙을 보겠습니다. 자, 이걸 표를 보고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자, 등령이에요. 령, 세, 득지. 등령, 득세, 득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득 또는 뭐다? 실. 실령, 실세, 실시. 자, 우리가 순서대로 매긴다고 했죠? 령, 세, 지. 등령이 먼저고 득세가 먼저다. 등령, 득세, 득지 이렇게 순서로 간다고 했죠. 세 개가 다 있으면 뭐예요? 최강이겠죠. 세 개가 다 없으면 뭐예요? 최약이죠. 그 다음에 중강이 되려면 일지보다 세력이 더 중요시 여긴다. 그래서 등령, 득세 두 개가 되면 중강. 반대로 두 개가 다 없으면 뭐죠? 중약. 중강, 중약. 자, 그 다음에 강은 뭐죠? 령과 지만 있는 거죠. 령과 지만 있는 거, 등령, 득지한 경우 강. 그러면 반대로 약은 뭐죠? 등령, 신령, 실지겠죠. 신령, 실지. 세력만 얻었다. 이게 약이고요. 그 다음에 약화병, 약병강, 강병강, 약병강, 강병약은, 자, 약한데 강하게 된 것은 뭐다? 자, 원래는 등령을 못한 거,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거. 그 다음에 강병약은 등령을 하고 두 개가 못 얻은 거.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등령, 득세, 득지 이 세 개를 놓고 이게 강하냐, 세력과 지지 중에서 득세와 득지 중에서 어느 게 강하냐, 그러면 득세가 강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령세지 이 순서대로 해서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최강사주와 최약사주는 종격사주와 구분하여 판단해야 된다. 그렇죠? 종격인가 보통 격국인가를 구분할 때는 대운을 참조한다. 신약 신강을 판단할 때는 합과 형충파의 작용을 참고한다. 약화 위강 사주나 강화 위약 사주를 판단할 때는 신중하게 한다. 어렵겠어 이런 거는. 그렇죠? 득세 득지 하면은 등령 못하고 득세 득지만 하면 이거는 뭐다? 약한 것이 강한 것이 약한 것이 강한 거고 강한 것을 간 거고, 등령만 하고 득세 득지를 못했으면 신령 실세를 했다. 그럼 뭐예요? 이거는 강변약이 됐다. 강한 것이 약한 걸로 됐다. 어렵습니다. 아무튼 그냥 우리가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등령, 득세, 득지 이 순서대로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강 신약 정리항표를 보겠습니다. 일간이 등령, 득세, 등령, 득지, 득세, 득지, 등령, 득지, 득세 다 해왔었죠? 등령하고 지장간에 통근한 경우, 일간을 기준으로 12운성의 장생, 건로, 관대, 제왕, 그쵸? 월령이 왕상한 경우, 지지가 득기한 경우 일간을 방조하는 오행이 많은 경우, 방조라는 것은 도와준다는 거죠. 방조. 지지가 방이나 국을 이루어 일간을 돕는 경우, 뭐죠? 삼합이나 뭐죠? 뭐 이런 거죠. 삼합이나 방합이나 이런 걸 위해서 국을 도와준 거 당연히 세지겠죠. 자, 그 다음에 신약한 경우 신령, 실세, 신령, 실지, 실세, 실지 다 기억하시죠? 신령하고 실지하고 실세하면 매우 신약하고, 신령하고 통근하지 못하고, 기준으로 절세, 병, 묘, 절태, 양생, 역대, 절태, 양생, 역대, 관왕, 세병, 사묘 할 때 절세, 병, 사묘 등이 많은 경우, 월령이 쇠약한 경우, 일간이 생하는 오행이나 일간이 극하는 오행이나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 많은 경우, 일간이 생하는 오행이나 뭐예요? 이거는 식상이죠.
일간이 극하는 오행이 뭐예요? 재성이죠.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 뭐예요? 관성, 관살이죠. 식재관이 많으면 뭐예요? 내 기운을 다 빼는 거랬죠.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이쪽은 인성, 이쪽은 비겁 있고, 이쪽은 뭐다? 관이 있고, 재성이 있고, 식장이 있다. 요거는 뭐다? 다 내 기운을 빼가는 거다. 이해했어요? 식재관, 식재관. 지지에서 실기하는 경우, 지지가 방이나 국을 이루어서 일간을 극하는 경우, 또는 설하는 경우, 뭐죠? 마찬가지예요. 식재관. 이런 것에 식재관인데 하나만 빼가는 게 아니라 무리를 이루어서 빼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내 기운이 빨리 설기되겠죠. 충분히 다 이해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